샘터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샘터지기 김덕겸 목사입니다. 오늘은 욥기 34장 1절부터 30절까지고요. 계속해서 욥의 친구 엘리후의 주장 혹은 엘리후의 권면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엘리후는 자신의 입장에서 욥에게 권면하고 충고하고 있는 거죠. 34장 1절부터 9절입니다. 1절 엘리후가 말을 이어가로되 2절 지혜 있는 자들아 내 말을 들으며 지식 있는 자들 내게 귀를 기울이라. 3절 입이 식물의 맛을 변별함 같이 귀가 말을 분별하나니. 4절 우리가 스스로 옳은 것은 택하고 무엇이 선한가 우리끼리 알아보자. 5절 욥이 말하기를 내가 의로우나 하나님이 내 의를 제하셨고. 6절 내가 정직하나 거짓말장이가 되었고 나는 허물이 없으나 내 상처가 낫지 못하게 되었노라 하니. 7절 어느 사람이 욥과 같으랴 욥이 훼방하기를 물 마시듯 하며. 8절 악한 일을 하는 자들과 사귀며 악인과 함께 다니면서. 9절 이르기를 사람이 하나님을 기뻐하나 무익하다 하는구나. 엘리후의 말은 점점 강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와서 나와 함께 이야기하자. 그 이유는 욥이 자신의 의를 주장하고 거짓말을 하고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7절에 보면 어느 사람이 욥과 같으랴 욥이 훼방하기를 물 마시듯 한다고 욥에 대해서 강하게 비난하고 있지요. 34장 10절부터 20절입니다. 10절 그러므로 너희 총명한 자들아 내 말을 들으라. 하나님은 단정코 악을 행치 아니하시며 전능자는 단정코 불의를 행치 아니하시고. 11. 사람의 일을 따라 보응하사 각각 그 행위대로 얻게 하시나니. 12절 진실로 하나님은 악을 행치 아니하시며 전능자는 공의를 굽히지 아니하시느니라. 13절 누가 땅을 그에게 맡겼느냐? 누가 온 세계를 정하였느냐? 14절입니다. 그가 만일 자기만 생각하시고 그 신과 기운을 거두실진대. 15절 모든 혈기 있는 자가 일체로 망하고 사람도 진토로 돌아가리라. 16절 만일 총명이 있거든 이것을 들으며 내 말소리에 귀를 기울이라. 17절입니다. 공의를 미워하는 자시면 어찌 치리하시겠느냐? 의롭고 전능하신 자를 네가 정죄하겠느냐? 18절 그는 왕에게라도 비루하다 하시며 귀인들에게라도 악하다 하시며 19절 왕족을 외모로 취치 아니하시며 부자를 가난한 자보다 더 생각하지 아니하시나니 이는 그들이 다 그의 손으로 지으신 바가 됨이니라. 20절 그들은 밤중 순식간에 죽나니 백성은 떨며 없어지고 세력 있는 자도 사람의 손을 대지 않고 재앙을 당하느니라. 계속해서 엘리후는 욥의 결과는 모두 다 죄 때문이라고, 하나님은 인간의 죄를 다 아시고 그 죄에 대해서 진노하신다고 계속해서 강력하게 주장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는 욥이 하는 말에 대해서 마치 욥이 의로우신 전능하신 하나님을 정죄하고 있다고 17절에서 말하고 있죠. 34장 21절부터 30절입니다. 20. 하나님은 사람의 길을 주목하시며 사람의 모든 걸음을 감찰하시나니. 22절. 악을 행하는 자는 숨을 만한 흑암이나 어두운 그늘이 없느니라. 23. 하나님은 사람을 심판하시기에 오래 생각하실 것이 없으시니. 24. 세력 있는 자를 조사할 것 없이 꺾으시고 다른 사람을 세워 그를 대신하게 하시느니라. 25절 이와 같이 그들의 행위를 하시고 그들을 밤사이에 엎으신 즉 멸망하나니. 26절입니다. 그들을 악한 자로 여겨 그들의 목전에서 치심은. 27. 그들이 그를 떠나고 그의 모든 길을 무관히 여김이라. 28절. 그들이 이와 같이 하여 가난한 자의 부르짖음이 그에게 상달케 하며 환난받는 자의 부르짖음이 그에게 들리게 하느니라. 29절 주께서 사람에게 평강을 주실 때에 누가 감히 잘못하신다 하겠느냐. 주께서 자기 얼굴을 가리우실 때에 누가 감히 배울 수 있으랴. 나라에게냐 사람에게나 일반이시니. 30. 이는 사특한 자로 권세를 잡아 백성을 함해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엘리후가 말한 하나님의 속성은 다 맞는 말입니다. 엘리후는 오늘날로 말하면 신학적인 관점에서 말을 하고 있고 주장하고 있고 욥을 그 신학적 관점에 대입시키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욥은 철저하게 죄 때문에 고난받고 있다고, 하나님이 그의 길을 다 주목하셨다고 강조하고 또 주장하고 있는 거죠. 오늘은 욥의 친구 엘리후가 신학적 관점에서 욥의 고난을 해석하고 그리고 충고하는 장면을 상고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욥이 말한 그 내용은 틀린 말이 하나도 없습니다. 정확한 말이고 맞는 말입니다. 그러나 적용이 욥과는 다르게 되었다는 거죠. 욥과는 관련이 없는 말을 욥은 지금 고난 가운데 고통받고 있는데 그 고난과 고통받고 있는 욥에게 신학적 관점으로 욥의 친구 엘리후는 이렇게 계속해서 밀어붙이고 있는 거죠. 자신의 상식, 자신의 선경험, 자신의 선지식이 때로는 다른 사람들을 정죄하고 상처를 줄 수 있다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합시다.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욥의 친구 엘리후는 신학적 관점으로 접근하면서 욥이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그의 죄의 대가를 치르고 있다고 말하면서 욥을 점점 더 궁지로 몰아가고 죄인으로 정죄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사람에게 가르치시고 또 인도하시는 방법이 사람마다 다르다는 사실을 알게 하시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내가 가지고 있는 관점과 선지식으로 많은 사람들을 상처 주는 일이 없도록 우리들에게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으로 풍성하게 채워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